이제 출산을 한 지 한 달 가까이 지났네요. 아직 육아휴직 중이고 몸도 아직 예전만 못한 것 같아요. 산후조리를 한다고 하고 있지만 몸이 예전처럼 건강해질 자신도 없네요. 사실 출산한 지 한 달도 안 되었다면 그만큼 몸이 이래저래 좋지 않잖아요. 여자라면 누구나 공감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런 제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아무리 제 남편이라지만 저는 여자고 남편은 남자니까요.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닌 같은 여자인 시어머니가 절 학대하는 것 같아서 너무 서럽습니다. 제 방패막이가 되어주실 부모님은 다 외국에 계시고요. 우리 부모님은 해외에서 봉사활동하는 분이세요. 젊었을 때 둘 다 의사라서 돈도 많이 벌고 하셨는데 무슨 바람이 불어 둘 다 해외 의료봉사를 떠나셨답니다. 제가 대학 갈 때 저도 이제 어른이니까 혼자 살 수 있을 거라고 휙 떠나셨지요. 일단 두 분이 그동안 모아둔 재산도 많고 해서 경제적 어려움은 없었지만요. 그래도 부모님 없이 혼자 살아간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지요. 그래도 다행히 무사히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고 남자도 생겼지요. 남자는 이웃 직장에서 일관계로 만나다 사귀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우리 부모님은, 아니 지금도 계속 외국에 계시고요. 저 결혼할 때 오신 것 말고는 저랑 남편, 시부모 만난 게 한 손으로 꼽을 정도예요. 어쨌든 결혼은 무사히 했고 이후 임신까지 했지요. 그리고 출산, 상당한 난산이었습니다. 원래는 자연분만 하려고 했는데 정말 죽을 만큼 아프더군요. 도중에 의사 선생님이 이건 안 되겠다고 하셔서 제왕절개로 바꿨어요. 그냥 제왕절개해도 쉽지 않은데 자연분만 도중 갑자기 바꾼 거니까요. 입원만 일주일을 했습니다. 일반 제왕절개보다 흉터도 더 많이 생겼는데 없어질지 모르겠고요. 그렇게 고생하고 산후조리원에서 일주일 지내다 퇴원했어요. 원래는 좀 더 있고 싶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가 저 조리해준다고 걱정하지 말라 해서 퇴원했는데요. 그런 남편 말을 듣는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퇴원하고 며칠간은 시어머니가 잘해주셨어요. 잘해주셨다기보다는 그냥 보통 간호 정도였달까요? 식사 차려주시고 설거지해주시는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며칠이 지났을까 시어머니 태도가 슬슬 달라지십니다. 한 번은 제가 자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깨우더라고요. 왜 그러냐고 여쭤보니 이제 제가 움직일 때가 되었다고 하세요. 저는 여전히 컨디션이 좋지 않았고 병원에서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제가 분만할 때 다른 사람보다 좀 더 힘들었기 때문에 후유증이 길게 갈 거라고요. 시어머니도 그 사실을 당연히 알고 계셨죠. 그런데 시어머니 말이 그게 다 병원에서 하는 흰소리랍니다. 괜히 자기들 말 듣게 해서 여자를 게으르게 만드는 짓이라나요? 그 말 듣는 순간 기분이 팍 상하더라고요. 초등학교만 나오신 분이 뭐 한다고 병원에서 하는 소리가 뻥이라고 말씀하시는 건지.
그래도 내색하지 않고 좀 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어머니 쉬지도 말랍니다. 사돈 어른이 외국 가 계시니 앞으로 살림 잘하려면 자기한테 배우래요. 그날부터 이 몸으로 집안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 혼자 집안일을 다 한 건 아니지만 차라리 집안일 혼자 하는 게 나을 정도예요. 힘든 몸으로 설거지할 때나 세탁을 할 때나 요리를 할 때나 시어머니가 곁에 있어요. 그러면서 빨래는 어떻게 하네, 요리는 어떻게 하네 막 뭐라 하시지요. 몸도 힘들지만 정신적으로 정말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가사는 배울 테니까 아이는 시어머니가 좀 봐달라고요. 그건 또 시어머니가 한마디로 거절하시더군요. 저보고 그러는 거 아니라고 막 그러세요. 이제 막 출산했다고 벌써 시어머니에게 유세를 부리는 거 아니냐고 그러세요. 말씀드렸듯 저는 일반적인 분만을 한 게 아니라서 보통 산모보다도 몸이 더 힘들다고요. 그런 사람에게 살림 가르친다고 스트레스 받게 하는 것만으로도 골치 아픈데요. 거기에다 정 살림 가르치려면 아이 좀 봐달라고 한 말이 지나친 요구일까요? 출산하면서 아파서 소리는 질렀지만 운 적이 없는데 시어머니가 그러시니까 너무 분하고 서러워서 홀로 울었네요. 게다가 아이까지 배앓이를 시작해서 상태가 썩 좋지만은 않아요. 배앓이에 좋다는 거 사 먹이고 있는데 효과가 날지 모르겠고요. 아이는 아이대로 아파서 마음 쓰이게 하고 시어머니는 계속 붙어서 절 신경 쓰게 하고요. 참다 못해 그저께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 집에서 내보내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난처해하면서 말합니다. 자기도 제가 고생하는 거 알고 시어머니에게 은근히 말을 해보았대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절대로 못 나가신다고 하셨답니다. 원래 제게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었는데 출산한 김에 다 잡겠다고 벼르신다는 거예요. 그 말까지 들으니 시어머니가 사람으로 보이지 않더라고요. 제가 마음에 안 들 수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른 때도 아니고 출산 후 산후조리하는 때에 그걸 기회로 사람을 다 잡겠다고요? 산후조리 잘못해서 제 몸 망가져서 평생 고생해도 상관없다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그 말 듣고 다음 날에 시어머니가 뭐라 하는 앞에서 막 따졌답니다. 너무 격양되어서 시어머니고 뭐고 그러는 거 아니라고 언성 높이고 막 싸웠죠. 존댓말 쓴 게 대항이라 생각할 정도로 대드니까 시어머니가 뭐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행동하던 대로 행동하면 무슨 사단이 날지 모르니 그리 알고 조용히 계시던가 나가시라고요. 그랬더니 그날 밤에 바로 남편이 난리가 납니다. 자기가 좋게 해결하려 했는데 제가 일을 망쳤다고요. 그때껏 뭐 해준 것도 없는 사람이 뭘 좋게 해결하려 했는지 모르겠지만요. 덕분에 시어머니와도 남편과도 사이가 냉랭해졌습니다. 제가 두 사람에게 사과를 해야 할지 계속 자존심 세우면서 끝까지 가봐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일 겪어보신 분 조언 부탁합니다.